안녕하세요. 건강백세 지향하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봄을 아주 좋아하십니까? 사실 저는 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산야초 탐방차 이렇게 저는 들과 산으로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봄에 나가보면 그냥 콧구멍이 막힐 만큼 아주 노란 가루들이 가득 묻죠. 그리고 하늘도 보면은 뭐 매일같이 그냥 황사 낀 것처럼 아주 뿌옇고요. 그리고 또 한 4월 중순 5월달 되면 이 바람도 많이 불고요. 자, 일일 약학, 오늘 약초는 바로 식물의 수정 방법입니다. 자, 크게 나누면은 바람에 의해서 꽃가루 받이를 하는 풍매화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소나무, 또 오리봉나무, 그 다음에 논에 심는 벼, 보리, 뭐 밀, 그 외에도 뭐 산에 있는 아마 큰 나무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풍매화죠. 그러니 이런 한 5월쯤에 만약에 바람이 하나도 안 분다 그러면 어쩌면 우리 먹는 식량 전부 다 쌀 쭉정이 돼서 아마 먹을 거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산에 있는 소나무도 다 멸종할 거고요. 그러니 5월달에 바람 많이 부는 이유 알겠죠? 그리고 특히 그 중에서도 이 소나무는 요즘 보십시오. 솔순이 쭉쭉 올라오죠. 그 중에서 이게 중간에 없으면 길쭉하게 좀 높이 있는 그 녀석이 암꽃이고요. 수꽃은 옆에 보면은 꽃가루가 누렇게 달려있는 그 녀석이 바로 수꽃입니다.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 소나무는 남의 씨를 받아야 수정되지 자가 수정은 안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순이 남의 씨를 받으려고 쭉 올라와 있는 거고요. 자, 이 5월달에 바람이 많이 부는 이유 아시겠죠? 바로 자연의 섭리다. 그리고 요즘 이렇게 하늘이 뿌연 것은 황사라기보다도 꽃가루입니다. 그런데 사실 이 꽃가루는 입으로 들어가면 좋죠. 그러나 폐로 들어가면은 폐질환의 원인이 되고요. 또는 비염이나 또는 인후염, 이러한 호흡기 계통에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이 꽃가루죠. 그리고 꽃가루 알레르기 있는 분도 보면은 외출 많이 안 하지 않습니까? 이럴 때 외출하고 돌아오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식초요법 하십시오. 뭐 마트 가서 식초 한번 사가지고 거기에다 물 한 10% 정도 조금 타고요. 그 다음에 짜지 않을 만큼 소금 좀 조금 집어넣고, 그래가 수시로 들고 다니면 가글 해주면 아마 웬만해서는 이게 못 감기 안 합니다. 인후염이나 이런 염증 질환에도 아주 좋고요. 사실 저나 제 주변에 우리 부교수님 이런 분들은 거의 1년 내내 식초에 소금 넣고 물 좀 타가지고 들고 다니며 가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웬만해서는 못 감기 안 하고요. 아주 간단하지만은 효과 참 좋습니다. 꼭 실천해 보시고요. 제가 조금 전까지는 바람에 의해서 수정하는 풍매화를 말씀드렸고요. 자, 지금부터는 벌 또는 나비, 곤충이 이렇게 수정시키는 충매화입니다. 충매화는 아마 여러분들 뭐 봄에 나오는 이런 대부분의 꽃들은 다 벌이나 나비들 수정시키죠. 그러니 만약 이 지구상에 벌이 사라진다면은 인간이 먹는 식량들이 거의 없어진다라고 하더라고요. 즉 한마디로 지구가 멸망하는 거죠. 그런데 이 충매화는 또 비가 오면 안 됩니다. 만약에 여러분 지금 5월 초순쯤 돼 나가면 아카시 꽃이 이제 핍니다. 이 아카시 꽃도 대표적인 충매화고요. 그리고 만약 비 온 뒤에 아카시 꽃을 따보십시오. 향이 거의 없습니다. 이 향을 풍긴다는 것은 바로 벌나비 유일하기 위한 목적이죠. 그러니 해가 진 다음부터나 아니면 비 온 날에는 그 향기 좋던 아카시 꽃도 향 안 납니다. 자, 이렇게 수정시키는 것은 뭐라고요? 충매화. 대표적으로 봄꽃들이 전부 다가 여기에 속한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마 조매화라고 들어보시죠. 조매화. 새조자 씁니다. 즉 새가 수정시킨다 이런 뜻이죠. 아마 여러분들 충매화는 들어봐도 조매화는 많이 안 들어봤죠. 자, 사실 우리 약초꾼은 이런 거 다 웬만하면 알아야 됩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제가 때로는 뿌리에 대한 얘기, 때로는 뭐 잎에 대한 얘기, 또는 이 꽃에 대한 얘기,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에 관련된 얘기도 제가 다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조매화, 즉 새가 이렇게 수정시키는 대표적인 것은 동백나무가 있고요. 그 외에도 뭐 바나나, 파인애플, 선인장, 또 종려, 즉 외종려나 당종려 이런 것들 저희 대부분이 조매화고요. 그러니 이 주변에 이렇게 자연에 많이 있는 산야초 자세히 보면 아름답고 더 가까이 보면은 신비롭죠. 자, 지금 화면에 마크 한번 보십시오. 저 마크는 제가 직접 디자인한 마크로 제 한국전통약초연구소나 또는 제가 뭐 밴드, 블로그 이런 데 저 마크를 쓰고 있죠. 바로 이 마크가 아래쪽에 그만 보십시오. 손 한번 보십시오. 손. 즉 자연을 아끼고 보호하자 이런 뜻입니다. 자, 혹시 이 큰세상 약초TV 구독 엄지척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꼭 눌러주시고요. 특히 구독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누른다 하는 분 계시더라고요. 보통 스마트폰 중간에 있는 빨간 것이 구독, 그거 손가락 한번 살짝 대주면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주면 여러분들 돈 내는 거 아니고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만든 좋은 프로그램 매일매일 바로 여러분들에게 아침 되면 신문 배달 오듯이 배달 옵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지난 프로 다 볼 수 있죠. 또 내가 보고 싶은 프로만 마음대로 골라가 볼 수도 있죠. 꼭 구독 눌러주시고 특히 그 중에서도 좋아요, 즉 엄지척이죠. 이것은 손의 색상이 까맣게 되도록 해주시고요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